김문수라는 사람이 아무런 이용 가치가 없었던 거죠.
참 기가 막혀요. 참난.
그리고 제가 그때 그 당에 가보니까 목사님이 왜 감옥 가기 전에 저보고 음. 그 왜 그 공천 떨어지고 오니까 왜 그때 그 뭡니까 그 토크할 때 불러내 가지고 음. 그래가지고 이제 그 다음 날 그, 그 주일이니까 다음 날 그 저보고 저 당에 입당하라 그랬잖아요. 제가 가보니까 개판이더라고요. 최인식하고 가, 있는데 그 김문수 자기 어, 뭡니까 그 옛날부터 있던 그, 그 사람들이 예.
맞아. 옛날 저 경기지사의 노인들
예, 예, 예. 당 완전히 장악해가지고 음. 그 목사님이 심은 최인식이나 뭐 다른 사람들은 아무 소리 안 하고 그냥 나와버리, 그냥 완전히 그냥 그 당을 자기는 뭐 돈도 낸 것도 없고 조직을 낸 것도 아무것도 없잖아요.
아무것도 없어.
그런데 뭐 자기 마음대로 하고 있더라고요.
그 당도 내가 만들어준 거야.
그러니까 목사님이 만들어줬잖아요. 그것도 음. 자기는 그 뭡니까 그, 그 당 뭡니까 만들어지기 하루인가 이틀 전에 결정.